공덕자이아파트 유월 첫째 주 거래 가능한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이십오 평형은 육억 이천에서 육억 오천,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는 칠억 오천, 전용 백십사 제곱미터는 십일억 정도로 현재 거래가 가능합니다. 공덕자이 평형별로 좋은 가격의 추천 물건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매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그럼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부터 보겠습니다. 공덕자이는 오 호선 애오개역 삼 번 출구, 사 번 출구에서 바로 나오면 위치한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또한 이 호선 아현역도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특히나 여의도와 광화문이 출퇴근 용이한 단지입니다. 다음은 공덕자이에서 이마트까지의 거리도 알아보았습니다. 이마트까지는 자차로 칠 분에서 팔 분 거리입니다. 다음은 롯데마트까지의 거리입니다. 단지에서 자차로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합니다. 다음은 세브란스 병원까지의 거리도 알아보았습니다. 자차로 십일 분에서 십이 분 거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공덕자이는 서울 소위초등학교 초품아 단지이며 외에도 아현중학교, 환일중고등학교 등 도보권에 모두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도서관과 아이들 학원가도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어느새 여름의 시작을 알리는 유월입니다. 더워지는 날씨 건강 유의하시고 유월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